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야, 어, 센트럴 시티. 여기 센트럴 시티 아닌 거 아니야?
여기? 이거 뭔데? 이거 센트럴시티 아니야? 이거 센트럴시티 아니야?
센트럴 뭔가
어. 매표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을 뽑아야 되니까. 이거 맞지?
마음에 들지?
이거 커플 가방으로 강추지?
맞아.
와, 오빠도 찍었어. 오.
지하철 근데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밥 먹어야 되는데? 여기도 뭐 식당 많네. 식당 가. 점심 먹고 출발하려고요. 저 감자탕집 있어. 전주 콩나물. 배고파?
나도. 이게 센트럴 시티 안에 있는 거네.
이거? 이거야?
아, 여기 아니야.
이거 센트럴시티 아니야?
신세계 센트럴 시티 이쪽으로 가야 되네.
어, 가볼까? 근데 너무 먼 거 아니야?
너무, 너무 멀면 못 가지. 중요한 것은.
근데 이 근처에서 먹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닌가? 삼십 분이면 먹나?
먹기는 금방 먹지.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 근데? 왜 명품샵이 나와? 여기는, 여기는 명품샵이잖아.
중층이 어디 있는지.
이러다가 날 새겠다. 여기 아닌 것 같아.
중층이 어디라는 하는지 모르겠어.
한번 차분히 다시 진행해보자. 이게 중층? 아, 빨리 먹자. 이게 바로 국물 어때?
아우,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청양고추 순댓국. 와,
세팅을 좀 하고.
여기로 다시 오지. 어때? 여기서 한, 순댓국 또 먹고 올까?
대단하지? 괜히 마음에 들지?
맛있어. 고추도 넣을래, 나.
응, 그래. 그거 좀 넣어.
야, 마늘 먹어볼까?
그 양파야.
어, 알아. 음, 배고팠지?
진짜 배고팠어. 아.
아, 고기도 신선하다.
음.
큼직큼직하고.
밑에 층으로 좀 자리 옮겼으면 좋겠다.
음.
마음에 드는 맛이야?
내가 여기 오자 했지. 이거 장도 약간 독특해.
응.
순대는 시켜 먹어야 되잖아.
응.
시켰다가 먹겠습니다. 번데기가 진짜 많네요. 큼직큼직. 음. 순대 가볼까, 순대? 순대에 쌈장 묻히는 거야. 쌈장 묻혀, 순대. 그리고 양파를 올려.
음식이 개빨리 나와.
응.
너무 마음에 들어.
왜냐면 터미널 쪽이니까 빨리 나와야 되는 게 습관이 됐을 거야.
응. 응.
왜냐면 여기는 버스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맞아.
회전율이 빠르다는 거고. 음. 지금 버스 탑승 십 분 전인데 오빠가 화장실에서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 나올 것인지. 자, 주인공이 나타났군요. 화장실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속초 양양?
이거 바로 타면 되지?
그치.
이것도?
오 번 좌석입니다. 사 번 좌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 우등버스의 특징은 뭐냐면요, 한 줄에 네, 네 좌석이 아니라 세 좌석이라서 널찍널찍해요. 좌석. 널찍널찍해 보이죠? 그치?
개놀고.
여유롭지? 어, 앞칸이랑도 간격이 있어서 아주 좋고, 이렇게 종아리도 걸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충전. 유에스비를 여기 연결하면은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럼 여행을 함께 떠나보실까요? 여행을 떠나봐요, 우리.
짜잔, 충전이 되나 확인해 볼까요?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것은 우등버스의 특혜. 이곳은 양양 고속터미널. 오빠 기다리고 있어요. 오빠 화장실 갔거든요. 어, 안에 한번 구경해볼까요? 가볼게요. 양양 관내 안내소가 있네. 오, 이거 귀엽다. 이거 하나 가져갈까요? 양양여행. 십경에 써있네요. 십경. 이 층에는 카페가 있다네요. 한번 이 층 가볼까?
미안해.
응. 미안하긴.
도착 예정 정보조차도 없어.
응? 왜?
도착 예정 정보조차도 없다고.
여기가 시작이라서 그러잖아. 그 정류장 가면은 그 버스 시간표 있어. 그거 보면 돼. 꺼정이 어디 있는데. 미안하지만.
조용하라.
꺼정 있는 곳으로 일단 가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찾아주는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
응. 그래? 이쪽 아니야? 길치냐고. 일로 가는 거 맞아? 저쪽 아니고?
아니, 반대편인데?
그래?
어떻게 된 거야?
택시 탈까? 택시 타고?
아, 그게, 근데 우리 장은 어디서 봐?
장?
어.
우리 일단 장부터 봐야 돼.
그러니까.
장 보고 택시 타고 갈래?
장은 어디서 보고?
장, 장 보는데 빨리 인터넷 쳐봐. 빨리. 장 보는 거 인터넷 쳐보라고.
차를 한 두 시간만 빌릴까?
응. 여기 쏘카 있어?
응. 레이로 보면은 네 시 반으로 해. 아, 다섯 시 반.
왜 한 시간에? 어이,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래? 오만 원이야?
아, 다섯 시간으로 됐냐, 왜? 왜 다섯 시간으로 됐냐고.
왜 열 시 사십 분이야? 반납 시간이. 바꾸기 눌러야지.
이만 오천 원.
그래, 하자. 어딘데?
어?
왜?
여섯 시 사십 분부터 대여 가능이야. 다른 거는. 열 시 오십 분. 다섯 시 반. 다섯 시.
그 택시 타. 택시 타자고. 아, 지금 대여한 사람 많아서 그러지? 그냥 해. 그냥 택시 타.
택시 타고 어디로 가자고?
어?
걸어서 가볼까?
아니야. 이십삼 분.
왜 포켓몬 잡으면서 걸어서 가보자.
그래?
어.
그래? 그러면 걸어서 가자. 저희 그냥 걸어서 가려고요. 포켓몬 잡으면서요. 내가 이것도 얻어왔어.
내가 이거 이- 얻어왔다니까.
잘했다니까.
가방 주머니는 왜 열고 댕겨?
그거 닫아 빨리. 어?
왜?
충전기. 아, 갖고 왔구나.
여기 넣었어. 어?
아, 지긋지긋할 뻔했어.
일단 오빠가 지금 보고 보면서 가고 있지?
응.
나는 포켓몬 잡아야 돼서.
나는? 나는 이 길이나 쳐보고 있어? 그냥?
다음 이야기도 우리 함께해요.